안녕하세요. 철학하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경제학과 정치 철학 두 거인의 사상을 한자리에 불러서 타인의 재난 속에서 가격을 올리는 것이 정당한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네, 사건은 이천오 년 허리케인 카트리나입니다. 뉴올리언스를 강타한 후 수많은 집이 파손되었고 지붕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네, 결과는요, 지붕 수리 비용이 몇 배로 뛰었던 것입니다. 이에 이익을 노린 업자들이 가격을 올린 것이죠. 이것이 경제적으로 그리고 정의의 관점에서 과연 정당할까요? 먼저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스미스는 시장에서 각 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여 사회 전체의 부가 증가된다고 봤습니다. 목수는 이윤을 위해 지붕을 고치지만 결과적으로 피해 주민은 집을 수리하고 경제 활동은 살아납니다. 수요가 폭증하면 가격이 오르고 더 많은 공급자가 그 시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안정되고 재화와 서비스가 더 널리 공급되는 것이죠. 스미스적 관점에서 본다면 카트리나 이후 가격 급등은 시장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높은 가격이 새로운 공급자를 유입시키고 복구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존 롤스의 정의론은 어떻게 바라볼까요? 롤스는 차등의 원칙을 말합니다. 사회 경제적 불평등이 존재하더라도 그 불평등이 가장 불리한 사람에게도 이익이 되는 경우에만 정당하다고 했습니다. 허리케인 피해 주민들은 이미 주거를 잃고 생계가 불안한 상황입니다. 이때 가격 폭등은 가장 취약한 이들의 접근성을 낮춰 필수 서비스를 받을 권리를 사실상 박탈할 수 있습니다. 롤스의 관점에서라면 재난 상황에서 가격 폭등은 정의롭지 않습니다. 시장의 자유보다 취약계층의 기본적 권리 보장이 우선되기 때문이죠. 그가 말한 무지의 베일을 통해 상상해 보면 내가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런 가격 정책을 선택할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결국 이 문제는 시장의 효율성과 분배의 정의의 충돌입니다. 아담 스미스는 효율성을, 롤스는 형평성을 강조합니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은 평상시에는 강력하지만 재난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 취약계층을 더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롤스적 규제는 단기적으로는 가격 신호를 왜곡할 수 있지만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유지할 기회를 보장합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많은 경제학자와 법학자들은 재난의 상황에서 일정한 가격 상한제나 공공지원을 병행하는 혼합 접근법을 제안합니다. 시장이 장기적으로 자원을 배분하게 하되 초기에 급격한 불평등 심화는 막자는 의도인 것이죠. 허리케인 카트리나의 지붕 수리 비용의 폭등은 단순히 경제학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네, 이것은 우리가 어떤 사회를 원하고 위기 속에서 서로에게 어떤 책임을 질 건가 하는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스미스와 로울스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효율과 정의 사이의 균형이라는 오래된 과제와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